날이 더워 정신이 이상해질 것 같은 부천의 어느 날. <laughs> 김호구는 오버워치의 열렬한 팬이다.
이번엔 내가 이겼어.
이번엔 내가 이겼군. 형.
형. 야, 나와라 용이여.
그게 뭐야 대체? <laughs> 그 뭐,
이것이 바로 닌자의 길이니까.
그게 누구 따라하는 거야?
이걸 보고도 모르겠나? 야! 따라오지 마. 축축축.
<laughs> 화투패를 던지고 있습니다.
그만 오라고.
그만 오도. <laughs> 겐지야?
딱 보면 모르겠나? 딱 봐도 겐지인데.
겐지입니까? 딱 봐도 겐지입니까?
겐지 간지.
겐지 간지. 너 겐지충이니?
아니, 감히 이 몸 뒤에 충이라는 글자를 붙이지 마라.
<laughs>
그것은 우리 가문의 수치. 이번엔 내가 이겼어, 형.
뭐? <laughs> 형도 없으면서. <laughs> 난 오늘부터 겐지충이다. 그것도 개멋진 오니 겐지. 아, 가면 더럽게 불편하네.
나도 예전엔 말싸움을 많이 하곤 했다. 그러나 요즘엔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았지. 반사.
그렇습니다. 겐지는 반사, 아니 튕겨내기로 적의 공격을 모두 튕겨낼 수 있죠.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튕겨내기. 아이씨. 아무튼 나는 겐지충이 되기 위해 가면을 사고 향후에 쓸 일이 있는 가검을 한 자루 구입했다. 용이 내가 된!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사람 잘못 보셨네요.
<laughs> 뭐 하신 겁니까?
전, 예, 메가맨입니다.
메가맨입니까? 김호구는 컨텐츠를 위해 사격 연습을 시작했다. 온 힘을 다해 장전하는 김호구.
그런데 어딘가 총의 상태가 이상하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 예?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?
난 모르는 일. 사죄의 의미로 받아주십시오.
<laughs>
아, 이거 이상하네, 날이. 왜 이게 고장났지?
아이씨. 콘텐츠용으로 산 장난감 총을 망가뜨렸습니다, 김호구가.
제가 망가뜨린 게 아니라요.
바보 같은 놈. <laughs>
아, 저는 그런 의도가 없었고요. 여기 모자이크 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
하여튼. 어디 노릴 거야?
또 있는 쪽? 각 있는 데로.
여기 목.
아, 목인데?
어.
한다?
오! 총을 막았어. 김지.
김치라고?
김지.
자, 앞에 안 보이는데요?
<laughs>
눈구멍, 내 눈구멍이랑 달라.
너 눈이 좀 가운데로 몰렸나?
아니야. 얼굴이 작아서 그래.
김지.
어딨어?
<laughs> 서봐. 이제 내가 총 쏠 차례니까.
난 항상 높게 서.
<laughs> 뭐라고요?
네. 오.
뭐 해야 돼? 오씨. <laughs> 오, 막았다, 막았다. 오, 또 막았어. 총알 없지 않냐 너? <laughs> 막았다, 막았다. 막았다, 막았다. 오씨. <laughs> 막았지, 막았지.
One eternity later.
총알 줍는 여인. <laughs> 아주 힘들어서 죽을 뻔했네요.
저도 지금 등에 땀이 흥건합니다.
<laughs> 검도는 하나도 안 했는데.
아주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아주 힘들었어요. <laughs> 얼마나 힘드냐면 손가락이 쑥쑥 빠질 정도로 힘들어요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<laughs> 지금 밤이에요. 아까 아침에 왔다가 한번 말아먹고 <laughs> 저녁에 다시 온 거예요.
콘치 알지? 콘치가 먹고 싶어진다. 뭔지 알지? 콘치같이 생겼어. 여기 특히 질감이 콘치야.
이상한 컨텐츠를 계획해서 미안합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
다 저의 잘못입니다.
네, 잘못입니다. 아이고.
아, 아깝다. 맞았는데. 오!